안녕하세요. 배농입니다. 농장 사장님께서 배농네 구독자분들이 많은 분들이 리갈제라늄을 많이 사셨어요. 그래서 이제 이벤트입니다. 얘 지금 얘는 누구냐면 마셔니 오브 뷰티의 변이에요. 이 변이를 저한테 한 8개? 7, 8개 주신 것 같아요. 그래서 얘를 오늘 특가에 10,000원에 판매하도록 하겠습니다. 사이즈는 꽃이 핀 아이도 있고 이제 작은 아이들도 이렇게 있어요. 그래서 10,000원씩에 오늘 요 아이들 꽃이 없는 이런 아이도 있어요. 요런 아이 마셔니 오브 뷰티 변이입니다. 저는 사실 변이가 어떻게 차이가 나는지 잘 모르겠는데 농장 사장님은 정확하게 알고 계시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골라주셨어요. 그래서 요번에 그냥 10,000원씩에 요 변이들을 키워보시는 기회가 될 것 같습니다. 변이도 참 예쁘죠? 귀엽습니다. 엄청 요렇게 색감하면 엄청 예뻐요. 그래서 한 번씩 키워보시는 거 너무 귀여우니까 또 10,000원이니까 요런 행복 잡으시고, 저 10,000원이어도 사이즈 굉장히 좋아요. 요번에 요 변이 아이들도 사이즈 좋으니까 한번 구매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은 중품들 아이들을 먼저 보여드릴 거고요. 요 아이는 터키시 커피입니다. 요렇게 사이즈는 굉장히 요거 12호분입니다. 사이즈 중품이에요. 이 중품 아이들을 오늘은 일단은 먼저 판매하고 그 다음에 소품 아이들을 보여드릴 건데요. 일단 여 터키시 커피입니다. 1번. 그리고 얘는 중품 스파돈 보넨자입니다. 제가 영상에 이렇게 보여드린 아이 중품이에요. 사이즈 얘도 12호분입니다. 수형도 좋고 사이즈 좋습니다. 그 다음에 델리가 지금 소품은 없습니다. 지금 요 중품 하나가 있어요. 요 아이 델리 중품입니다. 그리고 얘가 그렇게 요즘에 인기라고 해요. 그러니까 타이의 변이라고 합니다. 저는 사실 얘가 발렌시아난가 이랬더니 타이의 변이라고 하더라고요. 농장 사장님 말씀으로는 다른 것 같아요. 얘가 타이의 변이입니다. 하지만 타이의 변이가 굉장히 인기가 많다고 해요. 그래서 이것만 찾으시는 분들도 계실 정도로 굉장히 인기가 많아서 사이즈도 좋고 하니까 요 아이 색감 너무 예쁘죠? 사랑스러운 색감입니다. 그리고 이 퍼플 집시의 변이도 참 예쁘더라고요. 저는 얘가 좀 특이하고 요렇게, 그리고 꼬진심이 너무 좋고 사이즈도 굉장히 좋습니다. 얘는 13호분입니다.
요 중품들은 35,000원씩입니다. 요 아이 저 오늘 행사예요. 얘도 가격 13호분 정도 되는 것 같고요. 이렇게 거의 외목대, 아주 오래된 목대죠. 외목대처럼 요렇게 풍성하게 자란 아이고요. 얘 오늘 2만원에 갑니다. 요거 득템하실 분. 요 아이 로지몬입니다. 사이즈 진짜 큽니다. 지금 12호, 13호 정도 되는 것 같고요. 사이즈는 굉장히 큽니다. 한 30cm 넘을 것 같아요. 한 3, 40cm 정도 되는 걸로 보이거든요. 그래서 요 아이도 지금 가격 문의 많이 주세요. 사이즈도 좋고 굉장히 상태 좋습니다. 제가 아주 오래 데리고 있다 보니까 사이즈가 좋고 이렇게 목질화돼서 여름도 잘 나를 수 있는 그런 아이랍니다. 로지몬 또 예쁘죠? 이렇게 특색이 있어요. 아주 색깔이 쨍해니 이런 거 예뻐하시는 꽃님들 데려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제부터는 작은 아이들 제가 보여드릴게요. 이제 무늬가 되게 많았던 아이 자스민이에요. 모나리자 바이스랑 비슷해서 아주 인기가 많은 품종이고 사이즈는 그렇게 큰 사이즈는 아니지만 아주 꽃대가 튼실하게 이렇게 피고 있습니다. 모나리자 바이스 아니고 자스민입니다. 자스민. 그리고 이제 모나리자 바이스가 있습니다. 얘가 모나리자 바이스고요. 모나리자 바이스는 이렇게 잎장이 굉장히 뭐라 그러죠? 뾰족뾰족하기도 하면서 이런 데가, 그리고 여기가 굉장히 단단해요. 얘랑 이파리가 좀 달라요. 그렇게 조금 다르다고 합니다. 꽃은 거의 비슷해요. 그래서 구별하기가 좀 어렵다고 하더라고요. 얘 저기 뭐야, 모나리자 바이스 요렇게 생긴 아이도 있어요. 지금 꽃몽이가 엄청나죠. 모나리자 바이스입니다. 그리고 제가 좋아한다고 연두연두해서 예뻐한다고 하는 우리 벅스웰 골든 애니버셔리입니다. 얘가 지금 꽃이 폈어요. 사실 연두연두의 요 색감이 너무 예쁘지 않나요? 지난번에도 판매가 모두 되어가지고 재입고 되었는데 너무 예쁜 아이가 들어왔습니다. 얘도 아주 상태가 너무너무 좋죠. 요렇게 밑에 쳐서 저기 삽목하셔도 되고 요렇게 풍성하게 기르셔도 너무 좋을 것 같아요. 얘도 대가 굉장히 굵습니다. 요 아이 두 아이 또 여유가 있습니다. 그래서 연락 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얘는 콴탁 퍼펙션.
요렇게 가지가 두 갈래로 된 아이고요. 얘는 이제 칸탁 퍼펙션인데 지금 꽃몽이 여기 보이시죠? 사이즈도 좋고요. 11호고 요렇게 꽃몽이가 다 있습니다. 저온 처리가 저희 집에서 판매하는 건 다 저온 처리가 잘 된 아이들이에요. 그만큼 개월수가 되었다는 얘기예요. 이렇게 뭐 4월에 해가지고 저온 처리 안 되고 막 이런 아이들은 없습니다. 걱정 안 하셔도 돼요. 그리고 얘는 안티고입니다. 안티고 이렇게 꽃이 폈지요. 안티고 사이즈 이렇습니다. 얘도 안티고입니다. 이제 꽃이 이제 떨어지는 것 같아요. 이제 이렇게 너무 예쁘죠. 꽃 잎장도 예쁜 아이예요. 꽃이 이제 지고 있어요. 하지만 여기 꽃대가 엄청 큰 아이가 있다는 거. 그리고 이렇게 새순이 나오면서 여기도 다 저온 처리가 돼서 꽃이 늦게까지 필 거예요. 걱정 안 하셔도 돼요. 그리고 또 특이한 아이, 이 아이 퍼플 집시입니다. 퍼플 집시 이렇게 꽃몽이 엄청 많죠. 얘도 퍼플 집시입니다. 요렇게 꽃몽 엄청 많은 그런 아이들이에요. 이제부터 꽃몽이 많이 터질 거고요. 몸집도 키울 겁니다. 그래서 이렇게 작더라도 가져다가 키우시면 아주 예쁜 아이들로, 요 퍼스트 브러쉬가 너무 예쁘게 꽃을 폈어요. 요 모종이지만 요렇게 꽃몽이 요쪽에도 지금 아직 필 아이가 있고요. 퍼스트 브러쉬입니다. 아, 볼터치 한 것처럼 너무 예쁘죠? 요런 아이도 있어요. 모종 중에 요것도 퍼스트 브러쉬고요. 안쪽에 지금 여기 보시면 이렇게 꽃몽이 있습니다. 작지만 꽃몽이는 다 있어요. 걱정 안 하셔도 돼요. 올해 꽃 보시고 그 다음에 대품으로 키우시면 돼요. 얘도 퍼스트 브러쉬입니다. 얘도 꽃몽이 요 안쪽에 나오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아까 제가 로지몬 중품 보여드렸잖아요. 요 소품도 로지몬이 있으니까 구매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아유, 우리 꽃님들이 제가 좋아하는 저 프린세스 오브 웨일즈 그 아이, 요 아이들이에요. 사이즈는 그렇게 크진 않지만 그래도 뿌리 잘 활착 되었고 이제 크게 키우셔서 내년 봄에 꼭 보시고 올해도 필 수도 있습니다. 얘는 어떻게 될지 모르겠지만 일단 필 거라고 예상을 하지만 그래도 이 아이들 추천드려요. 프린세스 오브 웨일즈입니다.
얘는 마셔니 오브 뷰티예요. 지금 요렇게 꽃몽이가 엄청나죠? 요렇게 사이즈 마셔니 오브 뷰티는 거의 사이즈가 이렇게 큽니다. 꽃몽까지 있으니까 꼭 보시고 내년에 대품. 그럼 아마 꽃도 굉장히 커지는 거 아시죠? 화려하기가 유명한 거. 네. 지금까지 배농의 영상을 함께 해주신 꽃님들 많이 많이 기다려주시고 성원해주셔서 늘 감사한 마음입니다. 앞으로도 좋은 상품으로 만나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